게 없네. 아, 씨.
이번엔 그러면 다 극딜 써야 될 것 같네요.
네, 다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프레이까지 키고 다 한 번에 가죠. 맞추게.
네.
감자. 감자.
감자 한 번 더.
장벽.
장벽.
최대한 왼쪽. 번개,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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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검사 같아.
검거.
불격 조심.
감자 조심.
불격, 불격.
아,
으아, 미쳤다. 세 개 까였네.
아, 흰색도 와요. 흰색도 와요.
도망.
아이고.
의식 켜고 빠질게요.
썸버 오십 초.
프레이도 오십 초.
아, 진짜 스킬 진짜 개새끼.
찍.
장벽.
장벽.
장벽이요, 장벽.
아, 도어 까였다.
썸버 삼십오 초.
다, 아.
아.
크.
어이구, 그쪽.
흰노 와요.
앞에.
네, 튀어서.
감자.
감자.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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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버 십 초.
와, 미쳤네.
긴 버프 올릴게요.
저 이제 어그로 끌러 갈게요.
예.
네.
공격이요.
제일 왼쪽에 있었어요. 어, 이제 초기화 됐겠다.
흰색 안 보여요, 흰색. 흰색 왼쪽에 있나 확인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검은색은 오른쪽.
흰놈 없는데?
흰색이 증발했네. 이
감자, 감자.
흰놈 왜 어디 갔?
버그 진짜 언제.
아, 흰놈 나왔어요.
흰색 왔다. 생티티 십 초 남았어요, 아직.
흰놈 왜 안 오냐?
프레이랑 다 온이거든요.
오 초. 이거 오케이, 지금
오세요 이제.
네.
걸었어요.
사십칠 초까지 빡딜 할게요. 법사는 사십팔 초에 빠지고 삼십팔 초 죄송합니다.
넘어가겠네요.
이제 풀려요.
갑시다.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안 바뀌었어요.
네, 다시 해야 돼요.
큰일 났네.
아, 일 패 너무 까였는데. 녹스.
녹스 한 번 더. 눈 떴어요.
안 떴고.
Fountain 밖에 있으니까 드시면서 하세요.
네.
네.
녹스.
녹스.
이제 슬 감자 준비.
감자 meteor 준비해야 돼요. 곧 권능도 봐야 됩니다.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어, 안 나왔다.
뭐야?
뭐지?
감자 와요.
서버렉 때문에 씹혔나?
Meteor도 나올 텐데 그러면?
Fountain 박았어요.
어, 안 나오면 좋겠다.
이 분 극딜 올릴게요.
네.
오케이. 프레이 일 분. 여기서 프레이 한 번 더 쓰고 삼 패 갈 때 뭐 갈까요?
네네. 저 스포 사 분.
혹시 meteor가 안 내려오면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노블 없으신 분도 있고 하니까.
노블 그 시간 나중에 되시면 쓰셔야 돼요.
네.
네.
안 쓰시면 안 돼.
아 씨.
이렇게
힐 드렸어, 힐 드렸어.
아.
힐 드리는 중.
meteor 안 내려오는 판인 것 같아요. 가끔 버그판.
오케이. 일단은 나온다 생각하고
십 초 전이에요. 권능 십 초 전.
가운데에서
저희 이거는 끝나고 극딜 할게요.
네, 저도 스폰.
프레이 십 초.
감자.
지금 meteor 안 내려오니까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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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충분히 쿨 돌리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삼 패.
프레이 먼저 올릴게요, 그냥.
네, 끝나고 극딜.
쉘 드렸고.
녹스.
최대한 힐 드리고 있어요. 파멸의 눈. 도어 돌려드렸어요. 힐 드리는 중. 녹스. 프레이는 이 분 정도 남았어요.
네.
슬 본능.
프리드 킬게요.
권능 곧 내려옵니다. 이제.
이게 뭐, 아, 뭐 아무것도 안 해, 왜?
<laughs> 게이드.
왜 이렇게 무섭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감자.
감자 조심. 헬 드렸고.
이 분 올렸어.
프레이 일 분.
이 분 극딜.
채, 천천히 갈까요?
일 패에서, 일 패에서 망한 거 그래도 천천히 가자 이거. 어차피 안 나오면.
음.
네, meteor 안 나오면은
극딜, 네. 극딜 맞춰서.
딜 살짝 아끼고 권능 한 번 더 보죠.
네, 저 프리드 이 스택이요.
생존 위주로.
네.
프리드 천천히 쌓고 갈게요 그럼.
네. 마지막 fountain 박았어요.
스쿠 한 일 분 삼십 초.
녹스.
최대한 그냥 오른쪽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파멸의 눈.
프리드 삼 스택.
피를 좀 깎아 놓고 오른쪽에서 좀 버티죠 그냥.
녹스 이상하게 오면.
네. 헬 드렸고. 딜 중지 할게요. 오른쪽 좀 빠시죠. 힐이나 먹게. 권능 얼마 남았죠?
슬슬 이제 십 초 정도 내려올 거예요.
가운데 가시죠, 이제. 권능 대비 가운데. 오,
한 번씩 끊기네 이거.
오, 렉 있다, 지금.
네.
프리드 사 스택.
프리드 사 스택.
곧 권능 내려올 거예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감자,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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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자.
와, 렉 있다.
아, 렉 걸려.
와, 씨.
미쳤나봐.
좀 심한데요?
끊겼네.
썸렉 생기네. 프레이 이십오 초 남았거든요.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가서 이제 운석 넘기면은 쿨 돌 것 같아요.
네. 오케이, 가시죠.
그 사십 초긴 한데.
어, 네, 메테 한번 보고
네.
약간 좀
녹스 끝까지, 끝까지.
삼십 초.
나이스.
샤프 한 번만 주세요.
들었어요.
네.
아, 이 패가 이렇게 <laughs> 도와주네.
아, 큰일 났네. 아.
일 패에서 망한 거.
meteor 넘기면서 노블 쓰실 분들 노블 쓰시고.
슬로우.
메테오 바로.
아, 멈췄다.
오, 끊긴다 한 번씩.
어, 저, 저때 멈추는데?
와, 금방.
프레이 올릴게요.
네. 오, 레이저 뭐야 이거.
아이.
끌당.
meteor 십 초 전, meteor 십 초 전.
쉘 드렸어요.
meteor 내려올 거예요.
네.
도어 돌려드렸어요.
권능 십오 초 전이요.
이거 권능 보러 슬 빠질
권능 이제 십 초
발판, 발판.
준비할게요.
전.
끌당.
끌당.
빠질게요.
왼쪽 발판 없어요.
왼쪽에도
저도
없어요.
없어요.
빠질게요.
없어요.
중앙 발판밖에 없어요. 먼저 빠질게요 이제. 곧 권능 와요.
아, 씨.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감자, 감자.
무적기.
와, 살았다.
곧 바로 meteor 내려올 거예요.
저, 네, 저 창조고 일단.
오른쪽 볼게.
끌당, 끌당.
와.
슬로우.
쉘 쿨. 아, 씨벌.
감자.
끌당.
Meteor 곧 내려옵니다. 오 초.
메테오.
권능 십 초 전.
쉘 드렸어요.
Meteor 넘기고 오른쪽 발판이 있어요.
오, 위에 발판. 오른쪽.
오른쪽 발판.
끌당, 끌당, 끌당. 자리, 자리.
곧 권능 옵니다.
아, 늦었, 오, 살았다.
오, 렉이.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너무 빨리 썼는데 무적기. 아, 씨발.
어, 아, 왜 죽어?
저희 빨리 썼어요. 까춤이랑 저랑.
아, 그래. 아.
끌당.
Meteor 오 초 정도 뒤에 내려올 거예요. 곧 meteor.
메테오 떨어지고 살게요. 아.
메테오.
어.
싸대기 맞았어요.
아, 이거 너무 들어갔다.
저희 좀 빼죠.
네.
끌당.
빠르게 왼쪽, 왼쪽.
어, 권능 어느 정도 남았죠?
권능 이제 잠시만요.
들어가죠, 들어가죠.
Meteor 십 초, 권능 이십 초.
감자.
아,
곧 meteor 내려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발판, 발판.
곧 meteor. 권능 십 초 전.
스프 이십 초.
Meteor 지나가면서 권능 올 수 있어요.
끌당, 끌당, 끌당. 무적기.
무적기. 자리 잡고 있어요.
네. 스프 구 초.
와우, 또 살았다.
오케이, 사십 대 쟤.
<laughs>
개신기한데?
Slow, slow, slow.
Pray on.
응.
네. Meteor 지나고 극딜.
몇 대 지나갔고 확인.
네.
Meteor 이제 십 초 전이에요. Meteor 십 초 전.
스프는 끌당, 끌당.
강화레이저.
와, 씨, 개 아파.
곧 meteor 내려와요.
네.
칠. 밀린다.
메테오.
오십사.
극딜. 감자, 끌당. 극딜.
컷.
아, 씨.
아, 씨.
계속 밀리네.
창조긴 한데.
권능 십 초 전이에요. 권능 십 초 전.
발판, 발판.
오른쪽 발판이 있어요.
아직 창조 나이스.
공존.
정준.
권능 곧 내려와요. 권능 밀리면 meteor 겹칠 수도 있어요.
아, 어딨어, 내 캐.
끌당.
밀렸다.
슬로우, 슬로우.
이러면 meteor가 먼저 올 것 같은데.
메테 왔어요.
무적기.
무적기.
오케이, 무적기.
아, 전분도 렉 걸렸네.
끌당. 슬로우.
Meteor 십 초 전이요.
메테오.
오른쪽 발판.
발판, 발판, 발판. 감자, 감자. 끌당.
일당.
싸대기 조심. 아이고.
<coughs> 권능 십오 초 전이요. 권능 십오 초 전.
네.
권능 십 초 전. 오른쪽 발판 있어요. 오늘 서버렉 심해서 권능 밀리면 meteor 겹쳐서 옵니다. 오른쪽 발판 있어요.
끌당.
밀렸다 또. 아이고.
메테오.
무적기.
무적기.
자리, 자리, 자리.
싸대기 안 빠져요.
빠졌어요?
스프 오십 초.
프레이 사십 초.
다음 권능 극딜.
Meteor 십 초 전.
아이고. 무리했네.
이제 meteor 내려와요.
쉘 드렸어요.
발판, 발판. 끌당, 끌당.
확인 끌당. 자리 잡고 있어요.
네.
사대기 빠졌어요?
다음 meteor 권능 겹칠 수도 있어요. 발판 지킬게요.
네.
아이고, 나 창조.
네.
권능 십 초 전. Meteor도 이제 십 초 전. 혹은 권능 직후 meteor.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싸다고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갈게.
창조.
곧, 곧 권능 올 거고 감자 조심하세요.
네. 끌당.
어, 저 창조.
아이고, 답사 풀렸네.
어, 권능이 왜 이렇게 밀리지?
파운틴 박는 중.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약간 빨리 써요.
아,
어,
어, 또
와, 씨.
다행이다.
살았다.
프레이 올리는 중.
대체 어떻게 사시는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저도.
네. 어, 싸대기, 싸대기.
저도 극딜.
사대기 안 빠져요? 빠졌어요?
음. Meteor 십 초 전.
아우야.
공 때문에 못 나갔어.
네.
그거 기다리고 있었네, 카미. 저녁 먹는다 그래갖고 당연한 줄 알았어.
곧 meteor 내려와요.
그래, 출발. 근데 나도 그럴 줄 알았다, 지금 말하고 보니까.
Meteor.
끌당, 끌당, 끌당.
끌당.
아이고.
아, 이게, 아, 뭐지?
오른쪽, 오른쪽.
잘못 썼네.
여유 되시는 분 왼쪽 발판 확인 한번 할게요. 권능 십오 초 전.
네. 왼쪽 없어요. 중앙 쓰셔야 돼요.
권능 이제 십 초 전, meteor도 십 초 전이요. 겹칠 수 있어요.
빠질게요.
감자.
일단 왼쪽으로.
오른쪽 발판
어, 오른쪽 발판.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나왔어요.
오른쪽 발판. 곧 권능 빨리 복귀하셔야 돼요. meteor도 내려옵니다. 이러면.
Meteor.
아씨, 들어오다 까였네.
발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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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도어 한번 돌려드렸어요.
썸렉이 오늘 되게 심한지 많이 밀려요.
네.
끌당.
끌당.
아.
돈 뭔데 또 끊겼지?
아이씨, 삼십 초. 아이씨.
아, 곧, 곧 뭔데 끊겼지 않고.
Meteor 십 초 전이요. Meteor 십 초 전.
뭐야, 피씨방 지금 십 분 남았.
예?
십 분 안에 깨죠?
십 분? 네.
어, 원래
십 분 사 패에서 충전하고 오죠.
<laughs>
사 패에서.
아이씨.
Meteor 내려올 거예요.
싸대기 안 빠져요? 빠졌어요?
네.
오른쪽 fountain 많이 드셔도 돼요.
끌당?
간나 존나 세다.
아, 강화, 강화.
간나 W 한번 갔다, 이거.
빠졌어, 빠져요.
권능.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다행이다. 싸대기, 싸대기.
권능이 아마 이제 십 초 정도 남았을
아이씨.
싸대기 안
거예요.
끌당, 끌당.
끌당.
빠져요.
계속 밀려가지고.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나이스.
아.
그리고 바로 meteor 내려옵니다.
아, 이게 왜 맞아. 아, 잠깐만.
의지 있어요? 의지.
저 창조 빠졌어요.
과감하게.
네.
Meteor 내려와요.
Fountain 박는 중.
확인.
쉘 드렸거든요.
아씨, 살았다.
끌당, 끌당, 끌당.
아,
자리, 자리, 자리.
프레이 십 초.
왼쪽 큰 발판. 십 초, 삼십 초.
다음 권능 meteor 지나고 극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카밀 근처에 있어.
네. 싸대기 안 빠져요?
Meteor 이제 오 초 정도 남았습니다.
아, 그냥 바로,
Meteor 오 초 전.
왜 싸대기를 안 써?
싸대기 안 빠져요?
아, 씨발, 카밀.
떴다.
Meteor.
권능 권능 십오 초 전.
와, 이거 빡세다. 블링크 간다.
어 이거
오.
아우.
성공.
나이스.
<laughs>
성공.
권능 십 초 전이요.
성공.
권능 십 초 전.
<laughs> 네.
아 실패했다.
와, 저걸 성공하네.
빠질게요. 왼쪽으로.
왼쪽 큰 발판 왼쪽 왼쪽. 자리 좀 빼죠.
뭐 슬로우
권능 곧 내려옵니다.
좀, 좀 뺄게요, 좀
없어요 지금?
아 네.
뺄게요.
네.
저 자리 잡고 있어요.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아, 또.
약간 왼쪽으로 빼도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극딜이니까 이제 메테오 십 초 전, 메테오 십 초 전.
오, 또 살았다.
네, meteor 가고 극딜.
약간 뺐다가 메테오 보내고 극딜하면 돼요.
네.
싸대기 빠졌어요?
네.
확인.
숙이고 숙이고 숙이고.
힐 들었어요.
메테오 내려옵니다 이제.
Fountain 박는 중.
와 레이저. 아.
힐 한번 드릴게요. 드렸어요.
싸우 극딜. 숙이고.
싸대기 안 빠져요?
강화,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안 빠져요.
파컷도 있습니다. 어왕님.
극딜 극딜 극딜.
극딜 할게요.
오른쪽 발판 생겼고.
카타리나, 간나 잘해.
메두사 이 단계.
배려 있어요, 어차피.
헬존.
헬존. 네.
나이스.
음, 음, 음. 메테오 십 초 전. 감자 내려와요.
힐 드렸어요.
다음 메테오 때 오른쪽 발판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메테오 내려와요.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권능 십 초 전, 메테오 지나가면서 권능.
메테오.
위로 위로 위로.
발판.
밀, 밀격 밀, 밀, 밀격 조심.
밀격 조심하시고 오른쪽 발판.
Fountain 박는 중.
싸대기가
어, 빠졌어요.
아, 뭐야, 이 새끼. 장난 안 되네.
잠깐, 나 창조.
말이.
네.
메테오 십 초 전이요. 메테오 십 초 전.
아.
좀 많이 들어온다.
끌당 끌당 끌당.
레이저.
아.
아, 동사네.
끝났
어, 정화 레이저.
아 센 거다.
메테오 내려와요.
네. 메테오 지나고 자리 한번 빼죠.
네.
네.
음, 먼저 빠져있어.
어, 너무 밀린다.
메테오.
어, 샤프 샤프 샤프.
잠시만요.
아,
이 미친.
네.
너무하다, 진짜.
천천히.
일단 빼죠.
네.
두 분한테 드렸고.
권능 이십 초 전이에요.
아, 잠깐만. 아,
이십 초 전.
끌당.
아, 잠, 데카 네 개까지. 아.
아이고.
권능 이제 십 초 전.
네.
슬슬 발판 없어요.
슬슬 들어가죠.
왼쪽에서 발판 쓰실 분 왼쪽에서 넘길게요.
왼쪽.
곧 권능.
감자.
아 아웃이다.
위로.
어 잠깐만. 이거 아닌데.
파컷 있어요. 파컷.
아, 스턴.
별지도 않네.
너무 아깝다.
지나면 바로 메테오 내려와요.
네.
오버님 아웃이에요?
아니죠.
그럼 저 샤프 한 번만 주세요.
오.
아 좆됐다.
샤프
아이고.
아 좆됐다.
파컷 파컷.
어, 갓나가 지금 적중에서
위로 위로 위로.
의지 파컷 있어요. 의지 파컷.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추업 막데카예요, 지금. 강화 레이저.
네, 강화.
나이스.
끌당, 끌당.
나이스. 너무 둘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쫄장인데 왜 저 왼쪽으로 밀려요?
샵 드렸어요?
네, 감사.
네.
메테오 십 초 전.
감사.
어이구. 이게, 이게 눌렸네.
어? 이게 왜?
곧 메테오 내려와요.
저기. 아,
프레이 십육 초.
아하.
끌당.
오, 레이저 뭐야.
권능 십 초 전이요. 권능 십 초 전. 오른쪽 발판, 오른쪽 점프. 나이스. 곧 권능
나 창조.
네.
내려옵니다.
어, 백호 들어갔다.
빠졌고.
어. 가자, 가자. 올 거야.
프레이는 온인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해야 돼.
스프 이십 초.
아,
Pray on. 나 프레이 일단 최대한 켤게.
카메 먼저.
아이고. 네.
메테오 십 초 전이요. 메테오 십 초 전.
나이스.
끌당, 끌당. 메테오 지나고 극딜.
메테오 내려올 거예요.
Fountain 박아놓고 죽어야겠다. 죽을 거.
메테오. 강화.
강화 레이저.
강화, 강화. 극딜 갑니다.
배려 있어요?
어, 잠깐만.
네.
아, 똥구녕에 저거 맞았어. 아씨.
이제 마지막 fountain이에요. Fountain 없어요.
네.
아니야, 그래도
아 씨.
메테오 십 초 전, 그리고 메테오 다 지나갈 때쯤 권능 올 거예요. 그건 뭐 무슨 버그야 이건.
일벌 잘했다. 그냥.
아우야, 아깝다.
메테오 내려오고 권능 십 초 전.
힐
저 창조야.
힐 드렸어요.
네. 끌당, 끌당, 끌당.
지나고 권능 올 거예요. 메테오 지나고.
와, 레이저 뭐야?
봐.
오른쪽 자리, 오른쪽 자리. 오, 무적기.
무적기.
아, 제발.
세팅하고 있어.
살았다. 아, 죽었다.
아, 레이저 빡세다.
어디 감히 씨발 면전에 대고
왼쪽 금발판 나왔어요.
네.
네, 확인.
메테오 십 초 전.
끌당. 피 얼마 안 남았어요.
곧 메테오 내려와요.
으악, 장나 존나 아프다. 우와.
다음 메테오 권능 겹쳐요.
넘기나?
넘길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끌당.
아, 내 모르고 간다핑 찍었다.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넘길 수 있어요. 넘겼다.
발판.
메테오 십 초 전.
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사패 처음합니다.
데카
<laughs>
<laughs> 데카 몇 개세요?
하나예요, 하나. <laughs>
아, 하나.
파이팅.
맘만 보는 걸로.
맛만 보고 가겠습니다. 검은색이죠?
네.
네, 검은색.
나 이거 검은색 맞나?
여덟 개 있네요, 저는.
와,
아, 근데 저
음.
사패 갔어?
네, 사 패예요 지금.
네.
아, 너무 아쉽다.
아, 여기 투아에 못 써, 젠장.
오 초 전이요.
권능.
어우, 렉 뭐야.
<laughs>
다음 권능 끝나고 스프 쓸게요, 저는.
네.
예.
자, 지금 이제 가요.
네.
저도 그럼 다음 권 끝나고 할게요.
아, 진짜.
저거 맞았으면 또.
아마 권능이 이제 올 텐데. 딴, 딴짓 하느라.
네.
오십육?
극딜. 와, 씨. 레투다 쓰고 레지링크.
나이스.
오, 왜 이렇게 빨라.
방금 진입 오졌는데 오른공 씨발 있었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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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살았다.
맞지? 맞지? <laughs>
오 초 전이요.
네.
와, 그 사람은.
오, 사패 할만한데, 그래도.
네, 사 패는 삼 패보다 확실히 쉽긴 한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헬존 때 한 번 우리 빠질 때 데카 한 번에 세 개 까였네. 아, 너무 아쉬운데?
오 초 전이요.
용인데 용 치고 있을 거야.
아, 갔다.
<laughs>
얼른 가야 해.
<laughs> 까비, 까비.
얘들아.
버프 해드렸어요.